<웃음> 보여요? <laughs> <laughs> 신화 먹었습니다. 싱크로를 먹었어요. 싱크로. 사막가야가 먹었어요. 좋습니다. 좋은데 고민입니다. 데미지 자체는 사막에 트앵에 싱크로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근데 이거 패널티가좀 역겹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개술심 가는 게 데미지 차이도 별로 안 나요 사막이랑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병창아 무슨 소리냐 사막가이야 가라 1번 병창아 헛소리하지 마라 계약할 수 있으면 계약하는 거지 계약 2번 골라주십시오 나쁜 놈들!!! 아 어, 이거 업그레이드 하기 진짜 너무 돈 아깝네 번쩍 짜란 싱크로풀 자트 반지 짠! 번쩍 자 이렇게 세팅완성 와, 사막을 못 봤네. 뭐야, 알카트 풀업 왜 하나도 없냐? 카드 업그레이드. 번쩍? 아! 짠. 아! 짠. 난이 순간이 제일 좋으면서도 제일 싫어요. 부부가 된것 같아서 싫고 더 이상 돈쓸 일이 없어서 좋고 사막 칼바갈 지금 돌리는 이유? 알잖아. 난 사막 안할줄 알았어. 이제 신화옵션 12! 220! 12! 근데 저 말할게요 가운데 보라색이기만 하면 위 아래 극이잖아? 그럼 포기합니다 위 아래 오비 더 중요합니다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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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1% 진짜 죽이고 싶은데? 짠! 가운데는 극 오비 필요 없다고요!!! 짠! 아 고통스러워 씨아 아, 진짜 아저 키보드 세게 내려치고 싶네. 어어아아 아, 3퍼는 에바야. 1퍼 1퍼 2퍼면 했다. 야! 근데 위에 1퍼, 아래 2퍼, 3퍼잖아. 이거 쓴다 안 쓴다. 악마들 밖에 없네. 아닌가!? 오 h a s i a s it! s i 어 That's it! t h a 어마 it! That's it! t h a 이이 it! That's it! That's it! t 이 a t s it! That's it! 이 h a t s it! That's it! That's it! That's it! t h a t 다시 자 사막가에 이렇게 템을 맞췄는데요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 저 처음 쳐보는 거라 두근두근하네요 오! 씨, 커맨드 삑살리아 이게 커맨드 삑살리 나가지고 <laughs> 자, 처음 치는 거다 보니까 정말 두근두근한데요 때려쳐, 때려쳐, 때려쳐. 이거 빵무리도 어, 스톡 존나 나더라. 어.. 아한 번만 더 해봐. 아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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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각성, 픽스 됐어, 됐어, 이 정도면 됐어. 오케이, 아, 됐어. 음, 아잘 스킬 이잘안 들어갔네요. 또 이게 처음 하는 거고 또 어, 리트라이 없이 하니까. 정말 25세 이상 지 자, 마게대전 챌린지가 뭔지 아시죠, 여러분들? 짤디하기가 너무 어려운 던전이잖아요. 그래서 어려운데 또 이제 가이아의 또 폭딜력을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자, 가자. 이거 할수 있나? 제발! 놀기 전에! 으악! 일부러, 일부러. 패턴 보여드리려고. 패턴 중요하잖아. 이것도, 덜린이분들 보시고, 패턴에 숙지를 하셔야지 또. 선생님이 또 이렇게 친절해. 음. 어, 야, 나 죽네? 어우, 씨. 일부러, 일부러, 일부러. 뭐야! 이 병신 스킬! 그타고르가 하늘에 날아있을 때는 택도 없이 안 맞네요. 이건 가이아 분들도 아마 모르셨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병신같이 2차각성을 쓰는 사람이 없으니까. 자, 이렇게 한번더 죽지 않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와, 사막옵션 그냥 하늘날아 갔는데? 됐고. 오! 제발 죽어줘 제발 아, 굿아또 실수가 조금 있었네요 저 이제 고양이가 조금씩 방해를 해가지고 중간중간 좀 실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또 체일러씨 56번 정말 쓰잘데기 없이 많이 갈겼는데 다음에 이제 집중할 수 있는 환경에서 이제 고양이 치웠어요 이제 아무도 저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5킬 가실 분 있으면 오세요. 오영짱. 어. 합격. 택산물 없나? 어. 합격. 제가 이제 저랑 비슷한 스펙의 분들이랑 같이 가서 뭐합니까? 더 많은 분들을 캐리해드리는 게 덤파 공이기에 더 좋잖아요. 아, 시너지 택티기면 좋냐고요? 아, 그게 아니고 지금은 그냥 <laughs> 그 목적이 있어 가지고요. <laughs> <laughs> 와! 와, 강력한 거봐 와, 이게 나의 강함인가? 와, 어떻게 삼각해인 네메시스와 삼각해인 아스로와 함께 가는데 이런 극강무도한 딜이 나오지? 어쩌면 가이아는 14기 캐릭인 게 아닌가? 정말 전율의 가이아다. 어, 정말. 이 가이아의 강함이 널리 널리 알려져서 사람들 다 가이아 키우면 어떡하지? 테메충님왜 덤파를 쳐봐요? 사막 다 갈갈이 하고 있다고요? 아니에요. 사막 가는 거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. <laughs> 이게 세계관 최강자 직업인가? 어, 칼로스의 명을 받드는 차원이 다른 그녀. 이것이 엘븐 나이트인가? 우와! 가볼까? 한번 볼까요? 아 이거 아 여러분들한테 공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가이아 분들 죄송합니다. 제가 전국 가이아 협회를 배신하게 됐네요. 하... 어떻게 이렇게 강력한 직업이? 삼각해 둘이랑 갔는데 이런 일이! 미쳤다. 킹갓짱 엠페러 가이아. <laughs> 결론 가이아 강합니다. 쎕니다. 그리고 저 사막 가이아 그대로 합니다. 他开过一。<laughs> <laughs>